안녕하세요. 선생님입니다. 자, 오늘은 나라를 지키기 위한 안중근의 노력을 알아봅시다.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지난번에 나라를 빼앗기게 되는 과정에 대해서 한번 공부했죠. 1905년에 바로 뭐다? 을사조약이다. 을사늑약이라고 부르죠. 결국 대한제국에 뭘 빼앗겼다? 외교권을 빼앗기게 되었다. 이렇게 공부를 했죠. 당연히 굉장히 조선 사람들은 이것에 대해서 반발했겠죠. 맞아요. 그리고 1907년 바로 정미조약이라는 걸 맺게 된다 라는 거죠. 그래서 결국 고종도 강제로 퇴위당하고, 그쵸? 그 다음에 군대도 해산당한다. 한 나라에 결국 군대가 없어졌다. 뭐 일본에게 사실상 나라를 거의 빼앗겼다고 봐야겠죠. 이렇게 조선의 상황, 대한제국의 상황은 굉장히 일본에게 나라를 빼앗기기 직전이었다라는 것이죠. 자, 그러면 이제 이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우리 지난 시간에는 바로 수많은 항일 의병들이 있었다라고 공부를 했어요. <clears throat> 항일 의병. 대표적인 인물이 바로 평민이면서도 굉장히 의병 활동을 열심히 했던 태백산 호랑이라고 불렸던 사람이죠. 갑자기 이름이 기억이 안 나네요. 네, 신돌석이죠. 네, 신돌석의 항일 의병에 대해서 공부했어요. 자, 그럼 안중근이라는 사람은 어떻게 일본에 맞서 싸웠는지 한번 알아봅시다. 안중근은 일제의 간섭으로 우리나라가 어렵게 되자, 자, 처음에는 안중근도 계몽운동을 했다는 얘기예요. 자, 계몽운동 잘 알아두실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자, 독립운동을 하는 사람들 또는 대한제국을 일본에게서 빼앗기지 않기 위해서 여러 가지 노력들을 하는데, 자, 항일 의병 활동을 한 것은 결국 무장으로 일본에 맞서 싸운 것이죠. 힘으로 맞서 싸우려고 했던 것이죠. 또 한편으로는 독립운동을 힘으로만 싸워선 일본을 이길 수 없다. 그래서 우리의 실력을 키워야 된다. 우리가 실력을 키우려면 사람들이 공부하고 깨달아야 한다 라는 의미로 바로 계몽운동을 벌이는 사람들도 있었다라는 것이에요. 자, 그러면 계몽운동이 뭔지 여러분이 처음 보니까 애국계몽운동이라도 하고, 그 다음 을사늑약을 체결한 이후 국권을 회복하고, 자, 바로 근대 국가를 건설하고자 바로 민족의 힘과 실력을 양성해서 국민들을 가르쳐서 깨우치려고 한 운동이다. 즉 일종의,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나라를 빼앗기게 된 것은 우리가 힘과 실력이 없어서이다, 결국에. 그래서 힘과 실력을 키우기 위해서는 바로 국민들이 깨우쳐야 된다. 깨우침이 있어야 된다. 그래서 일본에게 맞서 싸워야 된다 라고 봤던 것을 바로 계몽운동이라고도 이름을 부르는 거예요. 알겠죠? 자, 이렇게 국민들을 깨우쳐서 일본에 맞서는 걸 처음에 안중근도 생각을 했다는 얘기죠. 그러나 고종이 강제로 퇴위된 이후에는 안중근은 국내 계몽운동만으로는 나라를 지킬 수 없다고 생각해서 망명을 선택했다. 망명은 이제 우리나라를 떠나서 다른 나라로 가는 것이에요. 안중근이 그럼 왜 그런 생각을 했을까요? 우리의 힘이나 실력을 키워서 일본에게 맞선다. 현실적으로 이것도 쉬운 일이 아니라는 것이죠. 이미 일본은 우리보다 더 근대 국가였고 힘이나 실력을 키운다고 한들 일본이 순순히 물러나진 않을 것이라는 생각을 한 것이죠. 그래서 안중근은 이제 조금은 자기도 항일 의병처럼 무장 독립운동을 해야겠다. 아마 이런 생각을 가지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안중근은 북간도, 즉 중국으로 간 것입니다. 북간도는 중국이 되겠어요. 그리고 연해주에 도착해서 한인마을에 다니면서 마찬가지로 계몽운동도 하고, 그다음 아까 선생님 말한 것처럼 의병을 조직해서 국내 진입작전을 벌였다. 그러니까 안중근은 이 계몽운동도 하면서 동시에 항일의병 운동도 두 가지를 같이 하려고 했던 것이죠. 자, 계속 읽어볼게요. 안중근은 우리나라를 빼앗는데 앞장선 인물, 바로 누구를 사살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했을까요? 바로 이토 히로부미라는 사람이죠. 선생님이 설명하면서 바로 저기 있던 을사늑약을 주도했던 인물. 자, 여기서 이토 히로부미 반드시 잘 알아두셔야 돼요. 자, 여러분 이거 헷갈리면 안 돼요. 이토 히로부미. 자, 우리나라를 식민지로 만든데 아주 적극적으로 주장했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여기 나오는 이 을사늑약에서 우리나라의 외교권을 빼는데 굉장히 강하게 주장을 했던 사람이 바로 이토 히로부미다. 안중근이 나중에 이 사람을 저격해서 죽이게 되죠. 우리 임진왜란 때 도요토미 히데요시랑 헷갈리면 큰일 납니다. 그래서 마침 이토 히로부미가 만주에 온다는 소식을 들은 안중근은 바로 1909년에 하얼빈역에서 그를 저격하게 되는 것이에요. 알겠죠? 자, 그래서 여기 사진이 나와 있네요. 바로 여기 총에 맞아 쓰러지는 사람이 바로 우리나라를 침략한 우리나라의 원수 같은 인물이었겠죠? 이토 히로부미.
아이고, 이토 히로부미 이 사람이 되겠죠. 네, 맞아 쓰러지는 사람이잖아요. 그 다음에 여기서 총을 쏘고 있는 사람이 바로 안중근 의사가 되겠죠. 알겠죠? 이렇게 기억해 주시면 되겠네요. 그러니까 안중근 선생님의 삶을 생각해 보면 처음에는 이런 계몽운동, 사람들을 가르치고 깨우치게 해서 힘이나 실력을 기르면 일본이 우리가 일본을 물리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했지만 나중에는 아무리 실력을 쌓고 힘을 길러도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 이런 무장 운동을 벌인 사람이라고도 볼 수 있겠죠. 왜냐하면 정답이라는 건 없잖아요. 이 사람들도 조선인들 안에서도 얼마나 많은 토론과 다툼이 있었을 수 있죠. 두 가지 모두 장점이 있고 한계가 있어요. 항일 의병 운동을 벌이는 것은 실제로 정규 군대가 있고 굉장히 훈련됐고 좋은 신식 무기가 있는 일본을 무력으로 이긴다는 건 정말 정말 어려운 일들이었을 것이에요. 그렇죠? 네. 그 다음 계몽운동 마찬가지로 국민들을 가르치고 새로운 제도를 도입하는 거 굉장히 중요하겠죠. 하지만 이렇게 우리가 힘이나 실력을 기른다 해서 일본이 알았어 하면서 물러갈 일은 별로 없었겠죠. 그렇기 때문에 어느 방법이 맞는 것이냐, 굉장히 독립운동가들도 굉장히 많은 고민을 할 수밖에 없었을 것이다. 그리고 나중에 여러분이 3.1운동 이후에 또 대한민국이 또 독립운동을 굉장히 열심히 하는데 그때도 계속 이런 이야기들, 이런 토론들이 왔다 갔다 하게 되는 것이에요. 자, 그래서 안중근이 바로 이토 히로부미를 저격해서 저격이 성공하고 사살을 시키게 됩니다. 사살은 결국 이토 히로부미가 이 일로 죽었다라는 이야기겠죠. 안중근은 그 자리에서 붙잡혀 러시아 측의 조사를 받은 후 일본 측에 넘겨졌다. 그래서 안중근이 이토 히로부미를 쏘고 러시아 말로 꼬레아 우레 우라 이렇게 러시아 말로 이게 우리나라 한국 만세 이렇게 외쳤다라고 하죠. 그러니까 이 당시만 해도 하얼빈 땅이 바로 러시아 땅이었다는 얘기를 알 수 있어요. 러시아가 계속 중국을 침략해가지고 뺏어가고 있었다는 거지. 그러면 러시아는 조사를 받은 후 일본 측에 넘겨줬다. 결국 러시아도 일본 편이었다. 안중근이나 조선인들의 편을 들어주지 않았다는 걸 알 수 있죠. 그래서 이후에 뤼순 감옥에 갇혀서 재판을 받게 되죠. 재판 과정에서 안중근은 일제가 우리나라에 했던 만행, 온갖 잘못된 일들과 왜 자신이 이토 히로부미를 죽였는지 그런 평화에 대한 생각을 세계 여러 나라에 알리게 됩니다. 자, 이것과 관련돼서 유명한 노래가 있죠. 뮤지컬 영웅이라는 노래가 있어요.
뮤지컬 영웅에서 이 안중근의 노래를 여러분이 유튜브에 검색해 보시면 아마 볼 수 있을 거예요. 그 노래를 들어보면 노래도 굉장히 좋고 그 노래에 보시면 왜 자신이 이토 히로부미를 총으로 쏘았는지 그 이유가 안중근의 논리가 아주 잘 나와 있습니다. 네. 뭐 보면 첫째로는 뭐 명성황후를 시해한 죄, 그 다음 뭐 아시아의 평화를 망친 죄, 뭐 그 다음에 을사늑약을 강제로 체결하고 정미조약을 체결한 죄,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굉장히 잘 나와 있거든요. 유명한 뮤지컬 곡이니까 꼭 한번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국내뿐만 아니라 다른 나라에서도 안중근을 구하려고 노력했으나 결국은 실패했다. 당연히 일본이 자기들의 어떻게 보면 정치 지도자였던 이토 히로부미는 일본 근대화 입장에서 봤을 때, 일본 입장에서 봤을 때는 자기의 나라를 근대적으로 이끌었던 인물로 평가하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이토 히로부미를 죽인 사람을 당연히 순순히 넘겨줄 리가 없었겠죠. 이 안중근은 사형 선고를 받은 지 한 달 만에 뤼순 감옥에서 결국 사형을 당하게 된다. 네. 참 자기들은 근대 국가라고 하면서 어떻게 사형 선고를 내린 지 한 달 만에 사형을 집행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일본인들은 자신이 근대 국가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자신들의 입맛대로 하고 있는 것이죠. 법과 절차를 과연 제대로 지킨 것이냐 라는 것이죠. 해방 이후 사람들은 바로 안중근 선생님의 유해를 우리나라 땅에 모시려고 했으나 안중근 선생님이 묻힌 곳의 흔적이 사라지면서 결국 안중근 선생님의 어디에 묻혀 계신지는 안타깝지만 아직도 찾지 못했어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안중근이 옳은 일을 했음에도 사형을 당한 까닭은 무엇일까요? 라는 것이죠. 결국 이 당시에는 대한제국, 우리나라의 힘이 약했기 때문이라고 생각할 수 있죠. 우리나라의 힘이 약했기 때문에 결국 안중근 선생님을 결국 뭔가 보호하기 위한 힘이 약했을 것이다. 그러니까 나라의 힘이 강해야 또 억울한 우리나라 사람들을 구할 수 있을 것이에요. 안중근의 의거를 도운 사람들이 한 명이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과 함께했다. 안중근은 이토 히로부미가 만주에 온다는 소식을 듣고 뜻을 같이 하는 오덕순, 조동화, 조도선과 함께 의거를 준비했다. 그 다음에 제1동포인 최재형입니다. 최재형은 나중에 배우는 최시형 선생님의 형인데요. 바로 총이나 무기를 살 수 있게 경제적인 지원을 해주었다는 거죠. 안중근은 기차를 타고 오는 이토 히로부미가 두 개의 역에 내릴 것 같다. 정확하게 알 수 없죠. 원래 지도자는 어디로 움직이는지 이런 걸 공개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이렇게 암살하는 사건이 일어날 수 있기 때문이죠. 마찬가지로 우리나라 대통령도 대통령이 어디에 내려서 어느 행사에 가는지는 미리 공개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차이자거 우역은 우덕순과 조도선에게 맡기고 하얼빈역에 자신이 맡았다. 유동하는 하얼빈에 남아 다른 일행을 지원하기로 했다. 이토 히로부미를 태운 기차가 차이자거우역을 지나 하얼빈역에 도착하자 안중근은 계획을 실행한 후 체포되었다. 마찬가지로 우덕순, 유동하, 조도선도 체포되어 안중근과 같이 재판을 받게 되자 최재형은 이들이 풀려날 수 있도록 물심양면으로 지원했다. 그러나 결국 안중근은 사형을, 다른 사람들은 징역형을 선고받았다. 이처럼 안중근의 의거에는 많은 독립운동가들의 도움이 있었다라는 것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죠? 혼자서 한 일은 아니었다. 자, 안중근이 이토 히로부미를 사살한 까닭 알아보기. 그래서 안중근이 말한 이토 히로부미의 죄목이 무엇이냐? 다시 한번 분명히 말하지만 내가 이토를 죽인 것은 그가 동양의 평화를 어지럽히는 자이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안중근도 역시 일본이 이야기했던 약간의 일본이 이야기했던 게 뭐냐면 자기들이 조선을 쳐들어오는 이유는 바로 이 동양의 평화를 위해서다. 이런 이야기들을 했거든요. 조선 너네를 쳐들어온 게 아니라 서양의 세력들로부터 보호하려는 것이다. 이런 이야기들을 하면서 우리나라를 침략해오기 시작하거든요. 그러니까 안중근도 어느 정도는 이런 이야기들을 믿었었다는 것이 여기에 보면 나와요. 지금 우리가 봤을 땐 말도 안 되는 일이죠. 우리는 이제 미래에 어떤 일이 알고 있었기 때문이지만. 그 다음 의병 참모중장 자격으로 한 일이다. 아까 의병 운동을 열심히 했다고 했죠. 그쵸? 결국 일개 자기에게 저지른 일이 아니란 말이다. 그러니까 나 개인으로 한 게 아니라 결국 무슨 이야기를 하고 싶은 걸까? 나 안중근 개인이 원한이 있어서 아니라 바로 너는 우리 국가의 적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네. 그러니까 나는 바로 개인이 아니라 우리나라 대한민국의 군인으로서 이 일을 벌인 것이다. 군인으로서 국가의 적을 죽이는 것은 살인이 아니잖아요. 그렇죠? 개인이 죽이면 살인이죠. 하지만 국가가 국가를 지키기 위해서 적이랑 싸우는 것은 살인이 아닌 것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이유를 말하는 것이죠. <clears throat> 내 희망은 일본 왕의 뜻과 같이 <clears throat> 동양의 평화를 실현하고 나아가 5대양 6대주에까지 모범을 보이는 것이다. 그러니까 이런 이야기들을 하는 것이죠. 하지만 우리는 알고 있죠. 동양평화론이라는 것은 일본의 거짓말이었다.
이토 히로부미를 가해한 까닭을 묻기에 나는 이렇게 대답했다. 한국의 명성황후를 시해한 죄요. 저 명성황후를 시해했던 을미사변 말하는 거죠. 한국 황제를 폐위시킨 죄요. 이건 고종 황제를 폐위했다. 그러니까 안중근도 약간은 뭐라고 해야 될까요? 유교적인 사상을 좀 가지고 있다? 이런 것들은 1번, 2번의 죄에서 볼 수 있죠. 약간 유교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구나. 그러니까 조선의 왕과 황제, 그 다음에 뭐 왕비가 있어야 된다. 이제 이런 좀 옛날적인 사고를 가지고 있는 거는 여기서 볼 수 있어요. 그 다음 5조약과 7조약을 강제로 해결된 것이다. 그래서 아까 말한 을사늑약하고 정미조약을 말하는 것이죠. 무고한 한국인들을 학살했다. 그렇죠. 동학농민운동이라든지 의병들을 무참히 살해하고 죽였잖아요. 그 다음에 우리나라의 국권, 정권을 강제로 뺏었죠. 그리고 마지막 동양의 평화를 깨트린 죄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했다는 거죠. 안중근이 이토 히로부미를 사살한 까닭 결국 무엇이다? 대한제국, 다시 말하면 바로 조선을 침략하는데 앞장선 인물이기 때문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 다음 나라를 지키려고 했던 안중근에게 편지를 써봅시다 라고 돼 있어요. 안중근의 이런 노력들을 보면서 여러분이 그 다음 안중근 의사의 결국 시신도 찾지 못했다. 그 다음에 본인이 죽을 거라는 건 뻔히 알고 있었겠죠. 이토 히로부미라고 하는 정치인, 그것도 일본에서 제일 가는 정치인을 죽인다는 것은 본인도 사형을 당할 것임을 너무나 잘 알고 있었을 것이에요. 하지만 안중근 의사께서는 이렇게 우리나라를 침략하려는 인물을 저격했고, 바로 그런 정신, 희생하는 정신, 이런 것들을 우리가 꼭 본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안중근 의사가 바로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어떤 일들을 했는지를 공부해 봤습니다.